와, 드디어 간다. 짜릿했다.
좋아.
좋아.
알겠지.
PCR 없어서 안 된다 할 때 엄청 떨렸지.
뭘.
아무도 없냐? 맨 위에 거.
Hello.
Hello.
Thank you very much. Hello.
전부. 그래.
그럼.
아무도 없나 중간에?
어, 그런 거 같아.
진심?
어, 코로나 때문에.
어, 좋네.
여기도 면세 하나도 안 내갔다. 싱가포르만의 그 꿉꿉한 냄새가 있어. 그 한국.
어, 없어.
어, 돈 못 쓰게 문 다 닫았어.
돈 없어.
지친 그 발걸음. 오빠 이번만 가면은 한국이야. 힘내. 중앙선이 노랗기 때문에 한국이야. 야호!
이렇게 해서 했잖아.
어.
거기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왜 거기 하지 말라고 안 적혀있던데. 한국에 몇 개야?
그치.
화나기.
하나.
잘한다. 얘들아, 고마워.
말이야.
네? 몇 년 만에 먹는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원래는 되는데.
자, 염통은 핏기 없어지면 드시고, 막창은 2분 후에 드시고,
네.
화요일
네.
곱창은 5분 후에 드시고.
네.
남
알았어요. 이거 원샷이야. 아주 딱이구만. 위하여.
이렇게 위로 올려야지 다시.
짠. 와, 맛있다.
아, 최고지. 질투하고 있어, 혼자. 원본해?
이걸로 하자. 어, 그게 낫다. 또 한번 했다가 뭐 막
우리 양기한 자
야, 어색 지네들끼리 악수 한번 해.
어색끼리
어색해.
어, 왜 그래? 야, 개효심됐어. 야, 뭐야?
야, 어색끼리끼리 악수 한 번 해. 악수 한 번 하지.
아니야. 진짜 하지 말라고. 말을 꺼내지 말라고.
아니, 엄마야.
야, 하지 말래.
우와, 양 많다.
뭐가 양갈비고 뭐가 양.
아, 미나 밥 안 먹었지?
양갈비살 밑에 거
나 좀 먹었어.
나중에 구워야 돼요.
아, 양꼬치를 먼저 먹어야 돼요?
그렇지. 이유가 있지. 요거는 기름이 많아서.
아니, 오늘 술을 마셔?
아, 이제 슬슬 나와야지.
근데 비율은 잘 몰라요.
나 그냥 너무 어색하다. 그냥 이런 자리가.
오빠 밥 차려주고 왔어?
나 서준이 나부터 처음 나와.
응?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다 같이 이런 자리가.
그치, 그치. 아, 진짜?
뭐 단도라.
짠.
반갑다.
<laughs> 야, 야, 역시 줌만 다르다, 야.
너무 야, 월등하다, 얘.
3년 만에 나온 것 같다.
이게 찐인
응. 야, 기다릴만 해.
엄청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응.
우리 보면 옛날에 없어졌지.
야, 이거 너무 세.
자리가 없는 거야. 계속 자리가 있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새학기 때 딱 들어갔어. 3월.
또 말해줘.
요것도 귀여우신데, 우 하시는 거, 요거
야, 2번 귀엽다.
2번 귀엽다.
2, 3 귀엽다.
2, 3 귀엽다.
3번도 귀여우신데?
3번 할까?
한번 하자. 아, 민지가 너무 무표정 아니야?
야, 나름 귀엽게 한 거야.
우 했잖아. 우 한 거잖아.
<laughs> 그럼 3번으로 할까요?
이게 그거다. 이게 여기 대에다 꽂아서 세워놓는 거.
이게 6만 원어치?
어, 그리고 이게 그거. 반짝이 들어있는 투명 풍선.
<laughs> 살이 좀 나왔다.
야, 나는 뭐 이렇게.
그렇게 하면 터져, 민지.
야, 살살해, 살살.
알았어요.
이 정도만 불면 되겠지?
오버하지 말자.
짠! 근데 이거 어디다가 다는 거야?
그거는 들고 찍는 거야.
아스마.
해봉이가.
H. 나는 H다.
알았어, 알았어. 빨리 해. 시간 없어.
처음에 안 했어, 너. 좀 이따 민기 덕분에 했어, 너.
못해 못했어. 제2의 홍콩이야.
얘가 와서 뭐 낮잠을 자재.
그럼 잘 시간이 어딨어, 지금. <laughs> 낮잠까지 정해놨어.
아니, 아침에 너무 피곤해서 진짜 너무 극혐인 거야, 내 그 몸 상태가.
금방 그래. 조그만하네, 진짜로.
그리고 그렇고 셋이 한꺼번에, 셋이 그렇고 셋이 한꺼번에.
그러니까 그런다니까, 민지야. 그러니까 그런다니까, 민지야. 응? 할아버지 같지 않냐? 존나 세워라 내워라 하고 있어.
야, 아, 느려도 너무 느려. 심각해. 한다는 거 만나는 거.
어?
어? 아니,
아, 나 터질까 봐.
아니, 안 터져, 그렇게까지.
그래도 그렇지.
그거는 너무 심하잖아. 응, 제발, 제발, 제발. <laughs> 왜 저래? 이렇게 해야 많이 들어가지.
터질까, 빵 터질까 봐 그런다니까?
아니, 그렇게 안 터진다고. 야, 이거 누가 넣는 거야, 도대체.
방치.
난가 봐.
민지야.
넌 거 같아.
아니, 살살 넣으라며.
아니, 그래도 어느 정도 빵빵 해야지.
만져야지.
이거 흐물흐물해.
그래, 나한테 급하지 아니야. 진짜 찢어진다고.
야야야, 찢어진다.
왜 이러는 거 아니?
존나 웃기네. 민서 오빠 이러는 거 아니야?
알지?
뒷발질 하는 거 아니야?
알지. 이 정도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알아서 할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커피 수요 필요하다.
나 진짜 커피 너무 좋다. 아, 진짜. 야, 나 이거 포켓몬빵인 줄 알았어.
뭐야 이거?
민지 예쁘게 잘 찍어. 나도 그거 줘. 스토리 이렇게.
어,
근데 왠지
이거 동영상인데.
너무 예쁘다! 웬일이야! <laughs> 야, 진짜 예뻐, 근데.
진짜?
어.
이거 드는 게 나?
최고야.
드는 게 나?
어.
다행이다.
딱 있어.
뭐?
치킨물 물 좀 빼줘.
어?
치킨물 물 좀 빼줘.
물 넣어놓는다. 물 먹을 사람?
나.
물 덜어놓긴 했어.
없어, 이제. 미안하지만. 아니다, 있다. 야!
왜?
야, 청소기 있어, 저기.
청소기 어딨어?
야, 이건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얘는 안 되겠다.
청소기 어딨어?
저기.
뒤쪽이 너무 힘들어.
아, 포도 꺼져야겠다. 이거.
어.
시작.
아! 팥 튀겼다. 우와.
이거 저거 녹았지.
위에도.
이거는 빵 터져.
아, 보자.
무서워.
터져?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딱 하나만 해, 딱 하나만.
무서워. 야, 한다.
그거 말고 안 터지는 거.
안
안 터져? 왜 이렇게?
아니, 아니.
어, 날카롭게 해야지 터지지.
하나만.
무서운데 나?
딱 하나만 무서워.
아, 더 무서워.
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아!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니야?
양사리부터 바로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비주얼 봐.
이렇게 하면 되지.
네. 아, 그래요? 아, 국물까지 다 먹어요?
네. 저희 소스가 따로 있어서 그걸로 볶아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나이 32살 먹고 잘들 한다.
과연.
나중에 너도 스토리 올리지 마라.
뭐 안 보이네. 이렇게 해봤자.
아, 후레쉬를 비춰야 한다니까?
달라졌네.
야야야. 둘 다 엎어봐. 야,
쪼지 말고?
이게 D야?
쪼자, 쪼자, 어. 보지 말고 쪼.
이렇게 하잖아.
어, 어.
이렇게 해서.
쪼는 맛 하자, 쪼는 맛. 어, 어, 어.
야, 이렇게까지 할 거면서 뭐 나한테 뭐
이렇게, 이렇게?
내가 먼저 봐도 돼?
찍냐만 해. 아니?
안 돼.
왜?
<laughs> 안 돼.
<laughs> 내가 먼저 볼 거야.
왜?
내가 샀잖아.
이렇게 줬잖아. 이렇게 할래? 서로 바꿔서 주게 할래? 바꾼 거야.
너네 마음에 들면 너네 싸울걸?
아니, 그런 이벤트 안 할래. 그런 이벤트 안 할래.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해보자. 하나씩 이렇게.
뜯어져도 싫어.
맞아. 왜 그래? 너 이거 엄청 레어템이야. 이거 엄청 비싸게 팔 수 있어. 이렇게 적어놓.
돌릴까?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딱, 아, 가자. 아, 딱 한 번 해야지. 나 보라색이야.
야, 구려, 구려.
나 또도가스 아니야?
그래, 그래?
너 또도가스 아니야?
싹 구려. 야, 거의 또도가스급이야.
아, 나.
또도가스 하면 거의 뭐 진짜.
어?
오,
오!
뭔데?
짜증난다.
EV!
아!
<laughs>
아, 곰팡이잖아.
곰팡이.
어디로 가야 돼?
디어.
Place it over your mouth and nose. Pull the lateral straps to tighten it and breathe as usual. Secure your mask first before helping others. It is normal for the bag to not fully inflate.